타살 혐의 전무 송재림, 자택서 친구가 발견. 애도 물결 미치겠다. 배우 고, 고 송재림이 안타깝게 세상을 떠난 가운데 점심을 약속한 친구가 자택에서 고인을 처음 발견하고 신고한 것으로 알려졌다. 고 송재림은 십일월 십이일 낮 열두 시 삼십 분경 서울 성동구에 위치한 자택에서 숨진 채 발견됐다. 향년 삼십구 세. 사전에 점심 식사를 약속했던 친구가 고 송재림의 자택을 찾았다가 고인을 발견하고 경찰에 신고한 것으로 알려졌다. 경찰에 따르면 현재까지 타살 등 범죄 혐의점은 발견되지 않았다. 현장에서는 유서가 발견된 것으로 전해져 안타까움을 더하고 있다. 고 송재림의 빈소는 여의도 성모장례식장 이 호실에 마련됐다. 십사일 낮 열두 시 발인이 엄수될 예정이다. 천구백팔십오 년생인 고 송재림은 지난 이천십일 년 티비엔 꽃미남 라면가게를 통해 연기자로 데뷔, 엠비씨 해를 품은 달 투익스 케이비에스 이티비 감격시대, 투신의 탄생 티비엔 잉여공주 에스비에스, 우리 갑순이, 시크릿마더 제이티비씨 일단 뜨겁게 청소하라 케이비에스 이티비 미남당 티빙 오리지널 시리즈 우시왕후 영화 속물들 미친사랑 야참 이끼 등에서 열연을 펼쳤다. 엠비씨 우리 결혼했어요 등 예능에서도 활약했다. 유작은 지난 시월 십삼일 막을 내린 연극 베르사유의 장미다. 지난달까지 연극 무대에서 활약했던 만큼 대중의 충격은 더욱 큰 상태. 동료 연예인들 역시 소셜미디어를 통해 추모글을 올리며 고인을 애도하고 있다. 특히 배우 박호산은 고 송재림의 생전 밝은 미소가 담긴 사진과 함께 미치겠다 정말. 재림아. 이렇게 밝은 넌데. 믿기지가 않네. 미안해. 연락도 못하고 챙기지 못해 정말 미안하다는 글을 덧붙이며 애통함을 드러냈다. 또 누리꾼들은 고 송재림이 과거 수능 수험생들을 위해 수송바이트 봉사활동을 자원했던 일화를 재조명, 고인의 따뜻했던 마음씨를 떠올리며 먹먹함을 드러냈다.